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국제딜러 윤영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GIA, 미국이죠. 미국 감정소, GIA 감정소하고 또한 이제 우신보석 감정원, 또한 현대보석 감정원. 사람들이 현대보석 감정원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현대보석 감정원은 우신과 마찬가지로 오래된 역사가 있는 그런 감정소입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지금 궁금하신 점들이 굉장히 많으신 부분은 다이아몬드 가격이 왜 이렇게 올라 있냐? 저도 의아합니다. 저희 도매업자들끼리도 다이아몬드 가격이 이렇게 자꾸 오르지, 이렇게 올라가고 어떻게 판매하지? 라는 지금 의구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첫 번째는 다이아몬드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인도의 다이아몬드 공장들도 팬데믹 때문에 원석 부족과 공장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다 보니 다이아몬드 가격이 급상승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모든 원자재 가격들은 다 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환율에 반영해서 지금 오늘 환율로 보면 뭐 한 1237원 이 정도 되는데, 뭐 수입 단가로 했을 때 환율도 굉장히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여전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때가 매도의 시점이 되지 않을까. 다이아몬드 가격이 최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매도, 매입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팬데믹 때문에 엔데믹으로 넘어가는, with 코로나로 넘어가는 시점이다 보니 사람들이 이제 많이 오고 가고 그럴 때, 그리고 이제 광산도 오픈되고 또한 이제 다이아몬드 공장도 이제 뭐 엔데믹으로 오픈이 다 돼 있을 경우에는 다이아몬드가 대량 나올 겁니다. 하루에 100만 개 이상씩 커팅된 다이아몬드가 나오다 보면 아마 공급이 많아지면서 다이아몬드 가격은 떨어질 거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지금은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파시려고 하실 때 다이아몬드 감정을 하는 기준들이 서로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는 다이아몬드 딜러들하고 거래를 하시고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뭐 한국무역금거래소 다이아몬드 거래소는 다이아몬드 경력 뭐 30년 가까이 되는 다이아몬드 쪽으로는 최고의 경력자라고, 국내 유일한 다이아몬드 원석 딜러이면서 경력자라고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다이아몬드 외국에 있는 것도 직거래로 성사시켜 드릴 수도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GIA로 원하시는 분은 GIA, 또 우신보석 원하시는 분은 우신보석, 현대보석도 원하시는 분은 현대보석, 또 지금 가장 핫한 CBD, lab grown 다이아몬드죠. Lab grown 다이아몬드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lab grown 다이아몬드도 저희들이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b-grown 다이아몬드를 방금 전에 말씀하셨었는데 다이아몬드랑 lab-grown 다이아몬드랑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아유, 피디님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lab grown 다이아몬드, CBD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이 lab grown 다이아몬드는 연구실에서 그러니까 뭐 식물을 재배하듯이 재배한 거예요, 다이아몬드를. 근데 이게 뭐 광학적 뭐 여러 부분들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깎는 과정도 다이아몬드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격 차이는 지금 많이 벌어져 있어요. 초창기에는 lab grown 다이아몬드하고 또한 오리지널 다이아몬드하고 가격 차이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어요. 뭐 한 15%, 20%. 지금은 한 80% 정도 차이 납니다. 오리지널 다이아몬드와 lab grown 다이아몬드. 그러다 보니 lab grown 다이아몬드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고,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다이아몬드로 리얼 다이아몬드를 큰 회사들이 지금 lab grown 다이아몬드를 다 팔기 시작하고 있어요. 왜? 시장이 점점 커지니까요. 이거는 뭐 자연에서 태어난 그 원석, 땅에서 태어난 그 리얼 다이아몬드하고 연구실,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이 lab grown 다이아몬드. 말 그대로 lab이죠. 연구실에서 나왔다는 거죠. 연구실에서 키웠다, lab grown. 그래서 lab grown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다이아몬드는요, 일반 다이아몬드하고 너무 똑같아요. 전문가들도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첨단 장비를 통해서만 구별할 수 있어요. 저도 구별을 못합니다. 랩과 천연 다이아몬드를 구별할 수 있는 감정사는 지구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하지만 lab grown 다이아몬드가 소비자들이 많이 찾고 있는 이유의 첫 번째는 이제는 되팔 때 환금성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인도에 있는 많은 공장들도 지금은 lab grown 다이아몬드를 깎아요. 원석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그 소규모 공장들이 광산에서 다이아몬드를 핸들링했던 굵직한 드비어스나 뭐 알로사 뭐 이런 데 뭐 밀리고 싶지 않은 거죠. 아니, lab-grown 더 까면 뭐 속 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lab-grown 다이아몬드를 많이 깎고 마진도 좋다 보니 그렇게 된 실정인데, lab-grown 다이아몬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선호합니다. lab-grown 다이아몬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뭐 저희들한테 연락 주셔도 저희들이 공급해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도 lab-grown 다이아몬드 감정을 다 합니다. 한미보석 뭐 또는 뭐 우신도 lab-grown 다이아몬드를 감정을 하고요. 또 미래 보석 감정도 다 lab-grown 다이아몬드를 감정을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감정기관들도 전부 다 lab-grown 다이아몬드의 판매성과 성장성을 인정한다는 이야기죠. Lab-grown 다이아몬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무역금거래소 유튜브 채널 골미다죠. 시청해주시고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뭐 하루에 뭐 한 몇백 명씩 저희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한테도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또 전화 문의 오시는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함께 할 수 있는 한국무역금거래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